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멤버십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몇 가지 기사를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2024년에, 아, 이거 기사 잘못됐네. <laughs> 2024년에 시작되는 아주 그 9개의 큰 프로젝트가 뭐가 있는가. 이거 뭐 콘도 얘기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메트로 밴쿠버 전체 지역으로 봤을 때 대규모 공사가 시작이 되는데 이제 뭐가 있을까? 예, 거기에 대한 이제 9가지 기사를 프로젝트를 정리해 놓은 기사입니다. 이거랑 이제 몇 가지를 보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첫 번째 이제 사진이 나온 거는 이제 PNE를 이제 대규모로 이제 재개발이라 표현이 되네. 좀 더 이제 많은 엔터테인적인 요소를 많이 넣는다라는 기사하고, 그리고 여기엔 서리 랭리의 SkyTrain이 공사가 이제 시작이 된다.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9가지가 나와 있는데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여기에 보시면 버나비 레이크랑 이제 디어 레이크 사이에 이제 pedestrian overpass, 그러니까 육교죠. 육교를 만든다는 건데 뭐 일반적인 육교를 만드는데 뭐가 난리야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은 육교인데 이제 좀 굉장히 좀 크고 자전거도 뭐 다닐 수 있는 길도 넣는 것 같고요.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일단 조감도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역은 확정되지 않았더라고요. 보니까 이 버나비 레이크랑 디어 레이크, 디어 레이크 저도 이제 가끔 가는 레이크고 버나비 레이크하고 이제 가운데 고속도로가 있다 보니까 걸어서 서로 가기는 쉽지 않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 만약에 육교를 설치를 하게 되면 걸어서도 이제 연결될 수 있다. 근데 걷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어쨌든 여기로 연결되면은 제가 볼 때는 이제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옵션이 이제 이게 뭐 4번 옵션, 3번 옵션이고 첫 번째 옵션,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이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 옵션이랑 두 번째 옵션 같은 경우는 걷기에 조금 멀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요런 게 생기는 게 굉장히 뭐라 표현해야 되나, 사실상 여기 보면 이제 뭐 버나비고 굉장히 잘 사는 지역들이잖아요. 그죠? 여기 굉장히 오래된 지역이기도 하고, 그리고 요 근처에 이제 그 뭐죠? 브렌트우드가 이제 뭐 가깝진 않지만 가까이서 개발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도심지가 이제 이렇게 더 개발이 되고 좋아지면 어쨌든 더 살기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신도시나 개발이 뭐 랭리 같은 좀 외곽 지역에 많이 중심 몰렸다고 한다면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소개, 저도 쫙 읽어보니까 결국은 도심지가 또 더 많이 개발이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phase 2 세낙우라고 읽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우리가 메트로, 그 뭐죠? 이 섬이 갑자기 이름 까먹었는데 그랜빌 아일랜드. 그랜빌 아일랜드에 여기 지금 대규모 그 렌트촌이 이제 만들어지잖아요. 제 렌트촌에 대해서 좀 굉장히 늘 이제 좀 부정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었었는데, 근데 여기는 정말 입지로서는 너무 좋은 거죠. 그죠? 여기에 사실상 요 근처가 이게 임대주택들이 많은, 임대주택뿐만 아니라 그 leasehold가 많아요. 보면은 땅은 좋차지죠. 땅은 이제 뭐 여기 First Nation 소유라든지 아니면 시 소유인데 여기 건물만 했는데 이 건물 가격도 워낙 다운타운 뭐 넘어지면 다운타운이니까 입지가 너무 좋다 보니까 여기는 사실상 그런 leasehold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가에 거래되는 주택들이 주변에 많이 있는데 여기는 임대입니다. 임대. 근데 위치가 너무 좋아서 정말 여기 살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해요. 그죠? 근데 여기가 보니까 뭐 대규모 워낙 임대라서 보니까 뭐 1,500개가 이제 만들어질 건데 9,000명이 이제 살 거라고 합니다. 근데 요게 이제 phase 2인 거예요. 근데 이게 앞으로 뭐 20년인가 30년 동안 계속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마 그 뭐 렌트 촌이긴 하지만 굉장히 아무래도 좀 더 굉장히 좋은, 살기 좋은, 그리고 새로 지어지니까 굉장히 뭐 amenity는 굉장히 좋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주거 지역이 되지 않을까. 렌트임에도 불구하고, 그죠? 그런데 어쨌든 렌트를 이제 여기 시장가보다 적게 받는 렌트고 있고 시장가만큼 받는 또 렌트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요즘에 이게 좀 트렌드인 것 같아요. 제가 산 콘도도 한 3분의 1은 이제 뭐 그 뭐라고 표현해야죠? 이제 좀 베테랑이거나 베테랑 출신들이거나 아니 그 가족들 아니면 경찰하고 소방관 출신들이나 가족들한테 먼저 임대를 좀 시장가보다 적게 주는 렌트가 있었고 일반 렌트가 있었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요즘 트렌드라서 뭐 그런 거는 저는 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뭐 국가 유공자나 이런 분들한테 좀 저가로 해서 좀 살기 좋게 해준다는 거는 좀 바람직한 일인 것 같아요. 어쨌든 대규모 렌트촌이 또 만들어진다. 이 공사 들어갔으니까 또 몇 년 뒤에는 될 텐데, 그죠? 그리고 세 번째로 뽑은 거는 Surrey Second Hospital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클로버데일에 2.9 billion 달러. 이게 얼마죠? 그럼 이게 한 300억? 그죠? 우리 뭐 쉽게 말해서 300억 가까이 들여가지고 클로버데일 지역에 만든다고 하는데요. 서리가 지금 2024년인데 2030년까지는 그러니까 캐나다에서는 단일시로서는 가장 많은 인구가 들어가는 도시라가 된다고 해요. 지금 1등이 제가 알기로는 밴쿠버고 2등이 토론토인가요? 그죠? 그리고 3등이 캘거리인가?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laughs> 캘거리가 100만이 훨씬 넘어요. 한 <clears throat> 지금 150만 가까이 되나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3등이 지금 서리가 4등 5등 되지 않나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부터 6년 뒤에는 서리가 이제 캐나다에서는 가장 많은 인구를 갖고 있는 도시가 된다고 합니다. 아니 거기에 발맞춰서 학교도 지금 굉장히 부족하고 특히나 병원이 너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클로버데일이 이 굉장히 싼 콘도들이 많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 그나마 내 다음에 투자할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어서 소위 말 임장도 막 가고 많이 돌아다니기도 했어요. 동네도 많이 돌아다녀 보고. 근데 이제 거기도 지금 워낙 이제 개발이 좀 안 돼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데에 예전에 제가 아는 분이 <laughs> 예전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이 집값이 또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데도 이제 미리 선점을 하는 것도 좋다. 제 생각에는 <laughs> 그런 거죠. 어쨌든 이런 큰 대형 병원이 생긴다고 합니다. 대형 병원 옆에는 병원에는 저도 의료계에 종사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막 간호사들 얼마 받는다 막 얘기 나오잖아요. 막 1억 5천 받네, 막 2억 받네 막 넘는데 그런 간호사들이 대부분 연봉이 이제 그 travel nurse라고 그 에이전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간호사들이 한 지역에 머물지 않고 뭐 예를 들어서 여기 2개월, 뭐 저기 3개월, 여기 6개월 이런 식으로 도시마다 돌아다니는 그런 travel nurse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방값까지 지원, 그 병원이 당장 사람이 없으면 사람을 막 당장 고용하고 뭐 내일 당장 고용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교육받은 사람을 선별해야 되고 또 들어오면 education 또 오리엔테이션도 해줘야 되고 여러 하다 보니까 그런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그런 아웃소싱을 주는 거죠. 그런 사람들한테는 렌트비까지 줘야 되다 보니까 돈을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형 병원 옆에는 렌트 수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네, 어디나 캐나다뿐만 아니라 한국도 그런 제도가 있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캐나다가 그게 굉장히 많아요. 미국도 많고. 그래서 이런 병원 근처에는 이게 제가 어딘지는 정확하게 지금 기사를 자세히 보질 않았지만 어쨌든 이런 병원 근처에는 렌트 수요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서리 랭리의 SkyTrain이 뭐 이거는 뭐 다 알다시피 2028년까지 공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르부투스랑 밴쿠버는 2026년까지. 그러니까 이런 메이저 공사들이 2024년에 아직 시작을 안 했는데 이제 올해 시작이 돼서 2018년까지 된다고 하니까 이게 지금 아직 눈에 가시 알긴 알지만 눈에 확 보이지 않다 보니까 이게 와닿지 않는 것도 있긴 있잖아요, 사실은. 근데 만약에 이게 이제 공사가 시작돼서 완공이 되면 요 라인 따라서는 굉장히 좀 더 한 번 더 들썩들썩 한다는 그런 이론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동산 이렇게 공사가 시작이 돼서 호재가 발생했을 때 한번 부동산 가격이 한번 튀고, 그리고 공사가 시작되면 눈에 또 보이잖아요. 교통도 불편해지고. 그래서 아, 이거 좋아지겠네 라고 그때 한번 또 튀고, 그리고 완공이 되면은 완공됐으니까 또 한 번 튀고, 그 부동산 가격이 그러니까 튄다는 게 오르고 오르고 또 오르는 게 아니고 올랐다가 아 이거 그 사이에 이제 또 소위 말해서 overshooting 구간 있잖아요. 막 급한 마음에 확 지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laughs> 떨어졌다가 그리고 또 오르다가 떨어지고 또 오르는 기간이죠. 결국은 이제 첫 번째 오름보다 세 번째 파동이라고 표현해야 돼. 세 번째 올랐을 때 더 오르긴 오르지만 그 사이에도 여러 여러 가지 이제 부침은 겪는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만약에 이제 요 구간을 다 견뎌낼 수 있으면 어느 구간에 사도 뭐 충분히 이제 어떤 부동산 가치는 상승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눈에 보이고 완공이 되면 한 번 더 가격은 좀 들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사이에 또 길포드 Exchange하고 뉴턴 Exchange에는 원래는 여기에 이제 경전철이 생긴다고 얘기 많았었잖아요. 근데 그게 계획이 완전 취소가 됐고 Rapid Bus R1 Rapid Bus가 이미 있지 않나? <laughs> 강화되는 건가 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버스 전용 차선도 생긴다고 그때 한번 발표 났잖아요. 그 예전에 버스들이 이제 도로 가로 다녔는데 저기는 이제 도로 가운데로 다닐 수 있는 버스 완전 전용 차선 그런 시스템 도입되면 여기에도 사람들이 뭐 많이 몰려서 살 수도 있겠죠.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클레이튼 스테이션 뭐 조감도 나왔네요. 그리고 이제 Number One Highway가 widening이 된다고 하네요. 아보츠폴드까지. 아보츠폴드까지 갈 때 어디 구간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어느 가다 보면 길이 굉장히 좁아져요. 그죠? 거기 늘 정체가 있고 거기서부터 칠리와까지인가 하여간 뭐 좀 도로가 좀 좁은 상태로 가잖아요. 근데 이 확장이 되면 세상에 지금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총 10개 차선, 가운데가 아직 풀밭이어서 볼 때는 한 3, 4개 차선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풀밭을 지금 깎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빈 공간이에요. 빈 공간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데 어쨌든 왕복 10차선이 지금 이제 생긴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이 밴쿠버 지역에 많이 몰렸는데 메트로 밴쿠버 지역에 그 사이에 랭리 이후로 아보츠폴드까지도 이제 개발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더 드는 거, 더 좀 더 살기 좋아지면은 교통이 좋아지면 하니까. 근데 여기에 만약에 나중에 이제 랭리에서 <laughs> 끝난 SkyTrain이 이제 이게 이 얘기가 한 20년 30년부터 나왔다 그러는데 아보츠폴드까지 언젠가 또 이어지겠죠. 그죠? <laughs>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요 라인이 1번 하이웨이가 넘어가는 길하고 여기가 이제 프레이저 하이웨이잖아요. 프레이저 하이웨이가 이제 만납니다, 결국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어떤 메이저 도로끼리 만나는 요 지역들 하고 뭐 만약에 SkyTrain이 뚫린다 그러면 이게 뭐 먼 얘기입니다만 어쨌든 굉장히 좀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있겠죠. 근데 그 사이까지 인구가 계속 늘어난다면 가능하겠지만, 그리고 뭐 여기는 이제 뭐 Marpole Transit Center가 생긴다 합니다. 여기는 제가 잘 몰라서 뭐 이렇게 뭐 다 보니까 여기 여기가 어디였냐면은 Marine Drive Station이어가지고 여기가 중국 사람 많이 사는 곳에 리치몬드 가는 길에 있어요. 약간 공업지역 사람 많이 살던 지역이긴 하지만 여기 만약 저기 생기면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게 아마 요런 게 생기면 아마 여기 주변이 이제 high-rise zone이 엄청나게 생기지 않을까? zoning이 바뀌고 high-rise를 만드는 게 요즘 새로운 이제 트렌드고 정부에서 밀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많이 또 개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다음에는 자, New Home for the Vancouver Art Gallery가 생긴다고 하고요. 네, 이런 것도 넘어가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New PNA, 아, 이거 뭐라고 있죠? 하여간 뭐가 생긴다고 합니다. 뭐 노천극장 같은 거였어요. 이런 극장이 또 생긴다고 해요. 스탠리 파크에는 water tunnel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뭐냐면은 제가 이제 쭉 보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뉴스 한번 볼게요. 다음 뉴스인데, 자, BC주의 임대료가 조금 하락했대요. 조금 하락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전국 최고를 기록했다. 자, 연간 변동폭은 8.6%, 8.6%면 어쨌든 연간 인플레이션보다는 이긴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이 예전에 9%, 8% 찍다가 지금은 다시 떨어져가지고 3% 초반에 머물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만약에 이제 나중에 그 이제 평균이 나오면 이제 연간 인플레이션은 뭐 4%, 5% 나오겠죠. 근데 임대료는 8.6%. 어떻게 보면 결국 임대료가 2배 넘게 올랐어요. 그래서 결국 부동산 가격은 좀 하락을 했지만 그 힘들은 결국은 임대료 쪽으로 넘어가서 결국은 부동산이 결국은 이제 물가를 이긴다라는 게 이제 저는 증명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일단은 한 개 거주지 침실 한 개 거주지 평균 임대료가 1932달러. 이게 지금 평균 가격이니까 새 거는 막 2300불, 400불 받을 수도 있고 싼 거는 뭐 1700불 받을 수도 있겠죠. 평균이 저렇게 난 거고 2020년, 22년보다는 12.7%가 증가를 했죠. 그죠? 어쨌든 뭐 이게 몇 프로가 증가한 거 중요한 거보다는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는데 가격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증가를 했고, 근데 유독 희한하게 BC주 임대료가 비싸다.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죠? 원래 대도시는 이제 토론토가 더 대도시고 사람도 더 많이 살고 있고 뭐 인구도 뭐 BC주가 총 한 500만, 450만 명 되나요? 500만 좀 안 되나? 그죠? 근데 토론토 같은 경우는 일단 그 토론토하고 주변부 합하면은 1000만 명이 넘는데, 그죠? 1000만 명이 넘으니까 당연히 토론토가 당연히 1등이 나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왜 BC주만 밴쿠버만 저렇게 1등이 나올까?
이거 다 아는 내용이지만 제가 얼마 전에 애들이랑 뭐 좀 뭐 때문에 지도 잠깐 보다가 요렇게 보면 좀 더 확실하더라고요. 이게 <laughs> 여기에서 satellite 인공위성 지도로 놓으시고 터레인은 이제 산들이 보이는 지도예요. 이렇게 놓으시면 쭉쭉쭉 보면 너무도 확실한 거죠. 그죠? 당연히 이제 우리가 다 알잖아요. 밴쿠버란 지역이 막혀 있다라는 거. 위로 산으로 막혀 있고 강으로 바다로 국경으로 막혀 있다는 거 알지만 그냥 이렇게 딱 보시면 BC주 전체에서 살 수 있는 데가 뭐 여기밖에 없어요. 그죠? 너무 이게 확실하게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밴쿠버에서 이 산 속으로 들어가서 구불구불이 쳐서 가서 산을 겨우 벗어나 첫 번째 만나는 도시가 바로 캘거리. 그래서 저는 그 캘거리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laughs> 캘거리, 그러니까 밴쿠버에서 가장 가까운 대도시는 저는 캘거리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이 라인이 없어지면 캐나다가 사실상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떤 물류라든지 어떤 인프라든지 여러 가지 생각해 봤을 때. 그래서 캘거리는 어쨌든 절대 망할 수 없는 도시다. 밴쿠버는 근데 살 데가 진짜 없다. 여기밖에 없다. 그 반면에 우리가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것도 여러 번 얘기한 건데 토론토는 땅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돼 있는 도시다 보니까 살 데가 많죠. 그리고 방사형으로 펼쳐나갈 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미국이랑 국경을 맞닿는 도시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살 곳이 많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뭐 런던이 이런 도시도 미국이랑 국경이 가까우니까 뭐 어떤 무역이나 뭐 그런 산업이나 발달할 수 있고, 그죠. 토론토에 비해서 밴쿠버는 진짜 살 데가 없다. 진짜 살 데가 없다 보니까 그냥 요게 빠글빠글 살 수밖에 없다 보니까 당연히 이러다 보니까 렌트는 집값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렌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밴쿠버는 물론 이제 뭐 그냥 이렇게 저는 요 라인 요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횡으로 떨어지는 라인, 그리고 밴쿠버에서 코키틀람을 가는 요 라인, 그죠? 쭉 그으면 코키틀람 가잖아요. 그리고 쭉 내리면 그리고 리치몬드를 가는 라인, 대각선으로 내리면 랭리로 가는 라인, 요 세 개 선상에서는 제가 볼 때는 어디를 사든 상관없다고 생각은 늘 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망할 수도 없고 <laughs> 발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도심지 사이에 연결되는 이 직선도로, 그 도심지 연결되는 이 직선도로, 랭리로 이어지는 이 직선도로 사이에는 그냥 가까이 붙으면 붙을수록 좋고 밴쿠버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좋은데 없으면 그냥 멀리서 사죠. 왜냐면 이 흐름은 그냥 딴 데 갈 데가 없다 보니까 부동산의 흐름이나 이 에너지는 그냥 이 1번 하이웨이나 킹스웨이 따라서 쭉 흐를 수밖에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대신에 좀 예외적인 부분은 이 노스 지역을 생각해요. 노스 지역은 배후가 꽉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아마 좀 더 특별하게 가격이 이제 다른 지역이랑 좀 다르게 계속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개인적으로 하는데 아닐 수도 있고요. 뭐 너무 많이 제 말 너무 믿지 마십시오. 어쨌든 자, 오늘은 나인 프로젝트 밴쿠인데 요런 지역 제가 쭉 봤을 때 결국은 다 도심지 개발들이에요. 다들 뭐 밴쿠버 다운타운이 그 대규모 콘도촌 만들어지는 거, 그 디어 레이크도 이제 버나비잖아요. 버나비 굉장히 잘 사는 곳인데 뭐 그런 지역들. 그래서 여러 가지들이 결국은 도심지에 더 많은 것들이 몰리고 서리 랭리로 연결되는 SkyTrain도 이게 뭡니까? 서리 랭리만 연결되는 게 아니고 이 라인은 결국은 이 도심지로 빨리 나갈 수 있는 교통수단인 거잖아요. 그죠? 결국 교통수단이 좋아진다는 건 요 지역도 발전되겠지만 결국은 더 빠른 시간 내에 최고 입지 밴쿠버 다운타운으로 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는 거다 보니까 결국은 개발은 많이 외곽지가 많이 되고 있긴 하지만 결국은 뭐다? 입지는 변하지 않는다. 뭐 더 많은 좋은 시설들 모든 것들이 밴쿠버 다운타운 주변에 더 몰리면서 결국은 도심지는 더 좋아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몇 가지 기사를 보면서 제 생각을 좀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어제 정말 눈이 많이 왔는데 오늘은 다행히 눈이 안 오네요. 다행히. 근데 애들 학교가 또 안 갔어요. 그래서 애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또 long weekend를 또 맞이하는 기분이긴 하지만 저는 또 애들 때문에 굉장히 바쁘게 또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남은 하루들 잘 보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